할렐루야. 성경 읽도갈수 있다. 오늘은 3월 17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15장, 16장, 17장, 18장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15장 1절입니다. 또 유다 자손의 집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 뽑은 땅의 남쪽으로는 에돔 경계에 이르고 또 남쪽 끝은 신 광야까지라. 또 그들의 남쪽 경계는 염 해의 끝곧 남향한 해만에서부터 아그라리피달 남쪽으로 지나 시에 이르고 가데스 바네야 남쪽으로 올라가서 헤스론을 지나며 아달라로 올라가서 돌이켜 길갈가에 이르고. 거기서 아스몬에 이르러 애굽시내로 나아가 바다에 이르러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것이 너희 남쪽 경계가 되리라. 그 동쪽 경계는 염해이니 요단 끝까지요 그 북쪽 경계는 요단 끝에 있는 해만에서부터 벳호굴라로 올라가서 벳아라바 북쪽을 지나 르벤자손 보안의 돌에 이르고 또 아골 골짜기에서부터 두비를 지나 북쪽으로 올라가서 그강 남쪽에 있는 아둔빈 비탈 맞은편 길가를 향하고 나아가 엔세메스 물들을 지나 엔로겔에 이르며 또 흰놈의 아들 골짜기로 올라가서 여부스곧 에로살렘 남쪽 어깨에 이르며 또 흰놈의 골짜기 앞 서쪽에 있는 산 꼭대기로 올라가나니 이곳은 루바임 골짜기 북쪽 끝이며, 또이산 꼭대기에서부터 렙도와셈물까지 이르러 에브론 산 성읍들로 나가고, 또 바알라 곧 기럇 여아림으로 저어들 들며, 또 바알라에서부터 서쪽으로 돌이켜 세일 산에 이르러 여아림 산곧 그살론 곁 북쪽에 이르고 또 벨세메스로 내려가서 딥나를 지나고 또에그론 비탈 북쪽으로 나가 식구론으로 접어들어 바알라산을 지나고 양르 엘에 일어나니 그 끝은 바다며 서쪽 경계는 대해와 그 해안이니 유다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사방 경계가 이러 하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기랏 아르바 곧헤브론을 유다 자손 중에서 분깃으로 여분 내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안악의 아버지였더라. 갈렙이 거기에서 안악의 소생 그세 아들 고세세와 그 아히만과 달메를 쫓아내었고. 거기서 올라가서 드빌 주민을 쳤는데 <laughs> 드빌의 본이름은 기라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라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이 아오 그나스의 아들인 운예리 그것을 점령하므로 갈렙이 자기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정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라기에서 내리며 갈렙이 그에게 묻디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리급당으로 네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이쌤과 아래쌤을 그에게 주었더라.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의 남쪽 끝 에돔 경계에 접근한 성읍들은 갑스엘과 에들과 야굴과 기나와 디모나와 아다다와 게데스와 하설과 잇난과 시과 델렘과 부알로과 하솔 아닷다와 그리옷 헤스론 아곳 하솔과 아맘과 세마와 몰라다와 하살 갖다와 헤스몬과 벳벨렛과 하살 소알과 부엘세바와 비스 요다와 바알라와 이임과 에셈과 엘돌락과 그실과 홀마와 시글락과 만나와 산산나와, 느바옥과 실 힘과 아임과 님모니 모두 스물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 이었으며, 청지에는 에스다울과 소라와 아스나와, 사노아와 엔간 님과 답보아와 에남과, 야르목과 아들람과 소고와 아셰가와 사라라임과 아디다임과 그대라와 그대로 다이민이 열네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스낭과 하다사와 믹달갓과 딜르안과 미스베와 욕두엘과 라기스와 보스갓과 에글론과 온과 나, 맘과 기들리스와 그대로과 뱃다곤과 나마와 마케다인이 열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 이었으며 님나와 에델과 아산과 입다와 아스나와 루십과 그일라와 악십과 마레산이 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 이었으며 에그론과 그 철락들과 그 마을들과, 에그론에서부터 바닥까지 아수도 곁에 있는 모든 성읍과 그 마을을 이었으며, 아수돗과그 철락들과 그 마을들과 가사와 그 철락들과 그 마을들이니, 애굽 시내와 대해 경계까지 이르렀으며, 산지는 사밀과 야딜과 소고와, 산나와 기라산나 곧 드빌과 아랍과 에스 드 모아 아님과 고생과 홀론과 길로이니 열한 성읍과 그 마을들 이었으며 아랍과 두마와 예상과 야님과 벳타부아와 아베가와 홈다와 기라 아르바곳 에스론과 시오리니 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 이었으며 마온과 갈멜과 십과 유타와 이스루엘과 욕두암과 산호아와 가인과 기부아와 딤나니열 성읍과 그 마을들 이었으며 할훌과 백술과 그들과 마라과 벳 안옥과 엘두 고니의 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 이었으며, 기랏발 곳 기랏 여림과라빠 이니 두 성읍과 그 마을들 이었으며, 광야에는 벳 아라바와 빗단과 스카가와 립상과 소금 성읍과 엔게딘이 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 이었더라. 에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에루살렘에 거주하니라. 16장 1절. 요셉 자손이 제비 뽑은 것은 여리고 샘 동쪽 곧 여리고 곁 요단으로부터 광야에 들어가 여리고로부터 베들산지로 올라가고 베들에서부터 루스로나가 아, <laughs> 아래 쪽 속의 경계를 지나 아다롯에 이르고 서쪽으로 내려가서 야블렛 쪽 속의 경계와 아래 벳오롱과 게셀 위까지 이르고 그 끝은 바다라. 요셉과 자손, 요셉의 자손 문하세와 에브라함이 그들의 기업을 받았더라. 에브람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지역은 이러하니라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동쪽으로 아다르탈에서 윗벳호론에 이르고 또 서쪽으로 나가 북쪽 밍모다에 이르고 동쪽으로 돌아 다나실로에 이르러 야노와 동쪽을 지나고 야노아에서부터 아다롯과 나아라로 내려가 여리고를 만나서 요단으로 나아가고 또 닷바에서부터 서쪽으로 지나서 가나 시내에 이르나니 그 끝은 바다라 에브라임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 이러하였고 그외에 문하세 자손의 기업 중에서 에브라임 자손을 위하여 구분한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도 있었더라. 그들이 게스엘에 거주하는 가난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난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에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니라. 1 7장1 절. 므나세의 집발려하여 제비뽑은 것은 이러하니라. 므나세는 요셉의 장자였고 므나세의 장자 마길은 길러아의 아버지라. 그는 용사였기 때문에 길러앗과 바산을 받았으므로. 문나스의 남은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는데 그들은 곧 아비 에스리 자손과 헬레게 자손과 아스 리에리 자손과 세게메 자손과 헤베리 자손과 스미다의 자손이니 그들의 가족대로 요셉의 아들. 문나스의 남자 자손들이며 헤벨의 아들 길라스의 손자 마길의 종손 문나스의 형손 슬로바아스는 아들이었고 딸 보니오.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골라와 밀가와 디르사람. 그들의 제사장 일라살과누아들요코사와 지도자들 앞에 나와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라 하셨다하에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에게 그들의 아버지 형제들 중에서 기업을 주므로 로단동쪽 길로 앗과 바산 외에 문하세에게 열 분기시 돌아갔으니 문하세 여자 자손들이 그의 남자 자손들 중에서 기업을 받은 까닭이었으며. 길라 땅은 무나스의 남은 자손들에게 속하였더라. 무나스의 경계는 아스셀에서부터 시금 앞닉무단까지이며그 오른쪽으로 가서 엔답포와 주민의 경계에 이르나니 답포와 땅은 무나스에게 속하였으되 무나스의 경계에 있는 답포하는 에레 에브라임 자손에게 속하였으며 또그 경계가 가나 시내로 내려가서 그 시내 남쪽에 일어나니 문하세의 성읍 중에 이 성읍들은 에브라임에게 속하였으며 문하세의 경계는 그 시내 북쪽이요그 끝은 바다이며 남쪽으로는 에브라임에 속하였고 북쪽으로는 문하세에 속하였고 바다가 그 경계가 되었으며 그들의 땅의 북쪽은 아셀에 이르고 동쪽은 이사갈에 이르렀으며 이사갈과 아셀에도 문하세의 소유가 있으니 곧벳수함과그 마을들과 이불함과 그 마을들과 도래 주민과 그 마을들이요 또엔들 주민과 그 마을들과 단악 주민과 그 마을들과 무기토 주민과 그 마을들 세 언덕 지역이라. 그러나 문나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함에 가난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laughs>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야 가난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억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기 수로만 내게 주시면 어찌함이니까 하니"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미산지가 내게 부족, 너무 좁을진대." 부리스의 족속과 르바인 족속의 땅 삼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하니라. 요셉 자손이 이르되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난 족속에게는 베스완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자이든지 다 철병거가 있나이다 하니 여수아가 호 다시 요셉의 족쇄곧 에브라임과 문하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는 큰민족이요큰 권능이 있은 즉, 한분기만 가질 것이 아니라. 그 산지도 네 것이 되리니, 비록 삼림이라도 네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네 것이 되리라. 가난 족속이 비록 철병물을 가졌고 강할지라도, 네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하였더라. 18장 1절. 이스라엘 자손의 온해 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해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일곱 집하라 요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와께서 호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laughs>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그들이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나누되 유다는 남쪽 자기 지역에 있고 요셉의 족속은 북쪽에 있는 그들의 지역에 있으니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네 사람은 너희 중에 분기시 없나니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이 그들의 기업이 됨이며 각과 루벤과 므나세 반지파는 요단 저쪽 동쪽에 동쪽에서 이미 기업을 받았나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주는 것이니라 하더라. 그 사람들이 일어나 떠나니 여호수아가 그 땅을 그리러 가는 그리러 가는 사람들에게 그리러 가는 사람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그 땅으로 들어다니며 그것을 그려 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여기 실로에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를 뽑으리라 하니, 그 사람들이 가서 그 땅으로 돌아다니며 성읍들을 따라서 일곱 부분으로 체계에 그려서 신로 진영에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나오니, 여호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신로의 여호 앞에서 제비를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베나민 자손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 제비 뽑은 땅의 경계는 유다 자손과 요셉 자손의 중간이라. 그들의 북항, 북방 경계는 요단에서부터 여리고 북쪽으로 올라가서 서쪽 산지를 넘어서 또 올라가서 벳아원 황무지에 이르며 또그 경계가 거기서부터 루스로 나아가서 루스 남쪽에 일어나니 루스는 곧베들리며또그 경계가 야아달로 내려가서 아래 베토론 남쪽 산곁으로 지나고 베토론 앞 남쪽 산에서부터 서쪽으로 돌아 남쪽으로 향하여 유다자손의 성읍 기랏바알곧 기랏여아림에 이르러 끝이 되나니 이는 서쪽 경계이며 남쪽 경계는 기랏 여아림 끝에서부터 서쪽으로 나아가 넵두암을 근원에 그 이르고, 르바임 골짜기 북쪽 흰놈의 아들 골짜기 앞에 있는 산 끝으로 내려가고, 또 흰놈의 골짜기로 내려가서 여부스 남쪽에 이르러 엔 로겔로 내려가고, 또 북쪽으로 접어들어 엔 세메스로 나아가서 아둔민 빛달 맞은 병굴림편으로 나가서 의벤자순 보안의 돌까지 내려가고 북으로 아라바 맞은편을 지나 아라바로 내려가고 또 북으로 벳 오글라켓을 지나서 요단 남쪽 끝에 있는 여메의 북쪽 해만의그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는 남쪽 경계며. 동쪽 경계는 에 요단이니 이는 베나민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의 사방 경계였더라 베나민 자손의 집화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업들은 요리고와 벳호글라와 에멕크시스와 벳아라바와 스마라임과 베델과 아임과 바라와 오브라와 그발암모니와 오부니와 개바인이 열두 성읍과 또그 마을들이며 기보과 라마와 부에로과 미스베와 그비라와 모사와 레겜과 이르부엘과 다랄라와 셀라와 엘렙과 여부스곳 에루살렘과 기보악과 히라시니 열네 성읍이요도 그 마을들이라. 이는 베나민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었더라. 아멘. 오늘도 수고했습니다. 샬롬.